안녕! 그냥공주의 그냥이입니다. 전에 제가 찍은 참, 아, 참치젤리로 아빠를 속인 거 봤나요? 못 보신 시청자들은 이거 다 끝나고 보, 봐주세요. 아! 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해주세요. 오늘은요, 페이스 페인팅으로 아빠를 속여볼게요. 참치젤리처럼 속여볼 거예요. 한번 보시죠. 요 검정색으로 일단 여러분 어때요? 어, 잠깐만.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다르네. 음, 이번에는 이, 입사 한번 해볼게요. 어. 여러분, 이번엔 어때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그려봤어요. 웃긴가요? 이제 앞머리를 내려볼게요.
나도 해줘.
오케이, 앉아봐. 음, 지워도 돼?
지우.
이제 지워도 돼? 이제 귀여도 돼?
안 되는데?
아!
지우.
지워.
지우. 지우.
지워.
지우. 지우. 지우.
이제 아빠가 왔어요. 자, 저를 가리고 있을게요. 아빠!
어?
<laughs> 아빠 속이당 저한테 사과!